이재명 후보의 배우자인 김혜경 씨가 이 경기도 비서실의 법인카드, 그 경기도의 법인카드를 사적으로 쓴 사실이 확인이 됐습니다. 오늘 케이비에스가 보도한 내용을 보면 가히 충격적입니다. 자, 이 케이비에스는 이 김 씨, 김혜경 씨의 수행팀이 이 결제를 먼저 하고, 그러니까 A씨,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A씨가 개인적으로 먼저 결제를 하고 난 뒤에 나중에 다시 이 법인카드로 결제하는 방식. 그러니까 개인 카드로 쓴 것처럼 해놔놓고 그 다음에 그걸 취소하고 난 뒤에 법인카드로 다시 이 계산한 겁니다. 그러니까 감쪽같이 개인이 산 것처럼 보이지만 나중에 법인카드로 계산하고, 그렇게 해서 뭐 쇠고기라든지 이런 사적으로 어, 이 물건을 사서 김혜경 씨 집으로 가져갔다는 겁니다. 정말 깜짝 놀랄 수법입니다. 자, 이렇게 경기도의 이 세금으로 운영되고 있는 경기도와 국고와 경기지방도 뭐 이 지방세 등으로 운영되고 있는 이 예산을, 그러니까 어, 김혜경 씨가 필요한 뭐 이 한우라든지 이런 고기를 사고 난 뒤에, 자, 경기도 어, 이 카드를 쓰지 않고 바로 개인 카드를 쓰고 난 뒤에 마치 이 요걸 딱 취소하고 난 뒤에 다시 경기도 법인 카드로 다시 결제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자, 이 김혜경 씨 측에서 경기도의 법인카드를 사적으로 유용한 걸로 이렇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이 건을 오늘 케이비에스가 보도한 걸 보면 경기도청의 비서실 직원 A씨 칠 급입니다. 최근에 케이비에스의 총무과 소속 배모 씨와 지난해 삼월부터 십일월까지 구 개월 동안 나눈 텔레그램 대화, 전화 녹음 등을 제보했습니다. 지난해 사월 십삼일 텔레그램 대화 내용을 보면, 자, 배 씨는 A씨에게 고깃집에 소고기 안심 네 팩을 이야기해 놓았다. 가격표 떼고 랩 씌워서 아이스박스에 넣어달라고 주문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수내로 이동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수내. 자, 수내는 이재명 후보의 아파트가 있는 성남시 수내동을 말한다고 김 씨가 밝혔습니다. 아, A 씨가 밝혔습니다. 자, 여기는 바로 김혜경 씨가 있는 아파트, 자택을 말하는 겁니다. 자, 현재 지방, 어, 정부는 지방자치단체장 배우자의 사적 활동에 공무원 수행이나 의전 지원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런데 법인카드를 사용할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비서실 직원 A씨는 이런 방식으로 김혜경 씨의 찬거리와 식사를 경기도 공금으로 산 뒤 집까지 배달해 왔다고 주장했습니다. 자, 이게 뭐 축산 그리고 찬거리 식사를 경기도 공금으로 산 뒤, 자, 이 김혜경 씨 집으로 갖다 줬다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개인 카드를 먼저 사용해서 결제한 뒤에 나중에 법인카드로 재결제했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케이비에스가 확보한 A씨의 카드 내역을 보면 텔레그램 지시가 있었던 날 바로 A씨는 개인 카드로 고깃집 십일만 팔천 원을 결제한 뒤에 다음날 이를 바로 취소하고 비서실 법인 카드로 다시 결제했습니다. 비서실 법인 카드로 다시 결제한 겁니다. 해당 식당에서 직접 확인한 재발행 영수증을 보면은 사월 십사일 점심시간인 열두 시 사십 분쯤에 십일만 팔천 원 상당의 A씨 카드 내역을 취소하고 일 분 뒤에 경기도 법인카드로 같은 금액을 결제한 상황이 확인이 됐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 배 씨는 A씨에게 내가 선결제 후 법인카드로 결제했을 때도 그게 이십만 원이 넘은 적이 없다. 그동안 이 관례를 설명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쭉 이렇게 해왔다는 겁니다. 자기가. 그러니까 이 A씨가 이렇게 했는데 그 앞에는 배 씨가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배 씨. 오급 공무원 배 씨가 자, 선결제 후에 그 다음에 법인카드로 여기서 보면 깡이라고 써 있습니다. 깡. 그러니까 카드 깡으로 표현한 것 같은데 그렇게 해도 이십만 원을 넘은 적이 없다. 이렇게 하면서 이 금액 가이드라인까지, 가이드라인까지 설명해주고 있, 있습니다. 자, 아, 또한 이 씨, A씨는 이재명 후보가 일정상 경기도를 비웠을 때도 어, 이, 이 김혜경 씨의 식사 심부름 지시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유월 십육일 날 이재명 후보가 김경수 경남도지사와 회동을 위해서 경남 창원으로 내려가기 하루 전에도 총무과 소속의 배모 씨, 바로 이, 이 오급 공무원입니다. 배모 씨가 김혜경 씨를 위한 초밥 심부름을 요청했습니다. 자, A씨가, 배 씨가 주고받은 텔레그램을 보면 배 씨가 이렇게 말합니다. 내일 샐러드 세 개 초밥 회덮밥 오후에 라고 지시했습니다. 자, 이어진 통화에서는 또한 사모님이 내일 초밥을 올려달라고 그랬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에 A씨는 그러면 이야기했던 초밥집에 가서 결제를 카드 가져가 하고 재결제하고 난 뒤에 올리겠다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적으로 자기 카드 가지고 먼저 결제를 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재결제한다는 이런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자신의 개인 카드로 먼저 결제하고 이후에 법인 카드로 재결제하는 일이 반복된, 어, 반복됐다는 겁니다. 지난해 십일월까지 두 사람의 구 개월치 통화 녹음에는 이렇게 카드를 바꾸어서 결제하는 내용이 열 차례 넘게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열 차례 넘게 이렇게, 어, 개인 카드로 쓰고 난 뒤에 나중에 경기도 법인 카드로 이렇게 이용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야말로 경기도, 어, 이 도, 어, 예산을 빼먹는 것 아닌가. 아주 심각한 상황으로 보입니다. 자, 지난해 정부에서 발표한 예산과 기금 운용 계획 집행 지침에 따르면은 지자체의 법인카드는 업무자의 관할 근무지와 무관한 지역이나, 자, 아플 때 약 사주는 거하고, 자, 이 처방전을, 처방전을 대리로 받아준 것 다를 뿐만 아니라, 자, 문제는 이 송영길이가 지금 이, 어, 피해자인 A씨에 대해서 이 차 가해를 하는 듯한 이런 발언을 한 게 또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 법인카드 사적 유용에 대해서는, 자, 별정직 공무원은 원래 비서 업무를 하고 저도 아플 때 제 약을 비서가 사, 사줄 때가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아플 때 비서가 약을 사주는 것은 어, 기본적으로 뭐 이렇게 개인적으로 어, 친해서 하는 거하고 그게 업무가 될 수 없습니다. 대표가 아플 때 약 사준다든지 대표 약을 사준다든지 하는 것 그 자체가 업무를 하면은, 자, 이 비서라는 게 어, 업무와 관련된 비서지, 자, 약을 사주거나 자제거래한 개인 심부름을 하는 비서가 아니라는 겁니다. 업무와 관련해서 사적인 업무가 아닌 공적인 업무, 그게 공무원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는 별정직 공무원은 원래 비서 업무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별정직 공무원이 왜 비서 업무를 해야 되나? 자, 비서가 따로 있는데 별정직 공무원이 다 비서란 말인가? 이게 말이 안 되는 겁니다. 별정직 공무원은 부시장도 있고 뭐 이런 그 별정직이 많은데 그 사람들 다 비서 업무를 한다는 말인가? 그러면 어, 시장 밑에 부시장, 부, 부지사도 자, 별정직이니까 그래서 약도 사주고 뭐 어, 냉장고도 닦아주고 그리고 에르메스 화장품도 사서 넣어두고, 자, 이 자녀들 병원에 퇴원시키기 주기도 하고 그렇게 일을 한다는 말인가? 그러니까 이게 적절치 않다는 말입니다. 자, 송영길은 이날 씨비에스 라디오에 출연해서 인터뷰를 통해서 자, 이재명 후보 측근인 경기도 별정직 오 급 공무원 배모 씨의 지시에 따라서 자, 김혜경 씨 심부름을 했다는 전직 칠 급 공무원 A씨와 관련된 질문에서 자, 이 같은 발언을 했는데 여기에 또 송영길 파문이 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송영길은 이분들이 행정직 공무원이 아니라 별정직 공무원이라고 하면서 별정직이라는 것은 이런 비서 업무, 공관 업무를 하기 위해서 고용한 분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저도 제 비서가 당대표 판공비 카드 외에 국회의원 정치자금 카드를 다 가지고 있고 어떻게 쓰는지를 제가 알 수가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문제를 가지고 이미 후보와 후보 부인이 사과를 했는데 계속 가짜뉴스를 만들어서 이거 너무 지나친 면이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이거야말로 지금 송영길이가 내가 지금 불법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스스로 폭탄 선언을 한 것처럼 보입니다. 별정직이라는 것은 비서 업무, 공관 업무를 하기 위해서 고용된 분이라는 것 자체부터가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왜 비서 업무를 해야 되나? 비서 업무가 아니라 시정 업무 또는 도지사, 도정 업무, 그걸 돕기 위해서 자, 이 별정직이라고 하는 것은 그 어, 선출직 공무원이 자기가 쓸 수 있는 인적 그 선출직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할당이 있는 겁니다. 그 사람들이 자, 이 선출직 공무원 개인 비서를 하는 소리 아니로 공무원이 이, 이 월급을 그 지방자치단체 국가에서 받는 거기 때문에 공무를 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송영길은 지금 어, 개인 비서 업무를 또 공관 업무를 하기 위해서 고용된 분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공관 업무는 그 공관 업무를 하는 용역업체 직원들이 있습니다. 청소라든지 뭐 이런 정리정돈하는 거라든지. 그런데 이 비서라는 것은 또 비서를 따로 고용하는 비서가 있습니다. 그런데 송영길은 별정직이라고 총칭하면서 비서 업무도 한다, 공관 업무도 한다. 자, 이거야말로 송영길식 이런 발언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일이 터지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판공비 카드 외 국회의원 정치자금 카드를 다 가지고 있다. 자, 정치자금 카드를 왜 비서가 갖고 마음대로 쓰게 해야 되는 겁니까?